한국연구재단은 창의적 연구와 인재양성 지원으로 지식의 진보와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미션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우리는 오직 연구만을 위해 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창의적 연구와 글로벌 인재 양성이 내일의 대한민국을 위한 신성장 동력이 되리라는 믿음으로 지금 우리는 꿈의 가능성을 향해 비상합니다. 우리는 연구자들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수 있도록 작은 실패도 막는 단단한 방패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언제나 묵묵히 그 노력의 과정 밑에서 힘을 보태는 성장 동력의 발판이 되어주는 것은 물론 같은 눈높이에서 새로운 방향을 찾아 가장 필요한 것을 제공하며 보다 빨리, 보다 높이, 보다 멀리 목표점에 닿도록 곁에서 힘이 되고자 합니다. 천연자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대한민국, 무엇이 천연자원을 대신할 수 있을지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찾은 해답은 사람과 가능성이었죠. 학문과 기술, 사람 사이에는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한 경쟁력은 우리 국민들에게 윤택한 삶의 혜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한 단계 더 도약하는 발판을 마련하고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 오늘도 연구자들과 함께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문학부터 자연과학, 그리고 융복합 연구까지 전문적인 국가 연구지원 시스템을 갖추고 세상에 필요한 모든 연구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공 분야 기초연구 지원으로 창의적인 연구 환경을 조성해 지식한국의 초석이 될 연구자들의 꿈을 응원하고 삶의 질 향상에 대한 고민과 미래산업 예측을 통한 인문사회 분야 진흥을 위해 노력하고 연구자 간의 소통의 장을 마련하여 교육을 통해 미래 인재를 육성하고 세계 최초를 목표로 바이오 나노 환경 등 유망 분야의 핵심 기술을 전략적으로 개발하고 풍부한 청정 에너지와 국민의 건강한 삶을 위한 원자력과 방사선 기술을 연구하고 우주와 핵융합, 기후, 해양 등 인류의 미래를 위한 거대 과학에 과감히 투자하고 있습니다. 기업과 대학을 잇는 협력체제로 새로운 인재를 양성해 지속적인 국가 발전을 모색하고 선진국 및 개도국과 함께 글로벌 지식강국으로 발돋움하기 위한 다양한 국제협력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창의적 연구와 인재 양성을 지원하고 지식의 진보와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일, 그것이 바로 한국연구재단의 목적입니다.
한국연구재단은 지금 이 순간에도 내일의 희망을 위한 씨앗을 대한민국 곳곳에 심고 있습니다. 소중한 하나하나의 씨앗들이 잘 자라나고 성장하여 이루어낸 그 모든 꿈의 혜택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힘이 되고자 합니다. 한국연구재단은 전 학문 분야 연구 지원은 물론 각계의 간담회와 세미나 및 포럼들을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으며 다양한 공헌 활동들을 통하여 공공기관으로서의 사회적 책무를 다해 대한민국 연구 분야의 큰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연구재단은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더 큰 대한민국의 도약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힘이 모여 행복한 미래를 개척하는 성장 동력이 되기 위하여 언제나 서로를 응원하며 내일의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 학문 분야 지원이라는 자부심과 경험, 그리고 역량을 기반으로 연구환경 조성과 미래인재 양성, 그리고 학문과 기술 지원을 통해 만들어지는 모든 혜택을 통해 국가의 발전은 물론 우리 국민 모두의 삶의 질을 높일 것입니다. 당신의 연구가 태어나고 성장하고 도약하도록 함께하는 동반자, 그리고 그 연구의 소중한 가치를 세계와 나눌 수 있는 리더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연구지원 글로벌 리더, 한국연구재단.